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성북구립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상념의 공간, 조각가의 스케치북 전시를 기획한 김경민 학예연구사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전시를 관람하기 쉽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 성북구립미술관에서는 큐레이터의 전시 해설과 함께하는 온라인 전시 관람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전시는 한국 추상 철조 분야를 이끌었던 조각가 송영수의 개인전 상념의 공간, 조각가의 스케치북 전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송영수 작가가 직접 지은 성북동 자택인데요. 그는 천구백칠십 년 타계할 때까지 이곳에서 거주하였습니다. 이후 반세기라는 시간이 흘러갔지만 성북동 자택 곳곳에 남겨진 송영수의 조각 작품들은 그의 예술 정신과 숨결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성북구립미술관으로 이동하셔서 조각가 송영수의 예술 세계를 본격적으로 만나보실까요? 현재 성북구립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상념의 공간 조각가의 스케치북 전은 송영수의 대표 조각 열일곱 점을 비롯해서 그가 남긴 백여 권의 스케치북과 드로잉 등 총 백오십여 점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조각가 송영수는 천구백삼십 년 서울 출생으로 해방과 전쟁 이후 국내 미술대학을 통해 배출된 일 세대 한국 현대 조각가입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말 한국 미술계에는 아직 생소했던 철 용접 조각을 시도하였으며 이후 철뿐만 아니라 동, 스테인레스 등을 활용한 추상 용접 조각을 다채롭게 선보임으로써 한국 현대 조각사에서 추상 철조 분야를 개척해 나간 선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송영수는 천구백칠십 년 그의 첫 개인전을 앞두고 마흔이라는 이른 나이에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조각가로서의 삶은 이십 년이 채 안 되는 기간이었지만 송영수가 남긴 조각들과 수천 장의 드로잉들은 어느 누구보다 치열했고 뜨거웠던 그의 예술 세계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히 입체 작품을 제작하는 예술가의 드로잉이라고 하면 완성된 입체 작품을 위한 밑그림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송영수 작가의 경우에는 하나의 조각을 완성하기 위해 여러 장의 드로잉을 반복해서 그렸습니다. 또 이러한 드로잉들 가운데는 하나의 회화 작품으로 여겨질 만큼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송영수 작가의 대표 조각들과 관련된 드로잉들을 엮어서 함께 전시하고 있는데요. 하나의 조각이 탄생하기까지 작가의 수많은 상념과 아이디어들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함께 살펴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전시실의 앞부분은 송영수 작가의 초기 작품에 관련된 드로잉들이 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조각가 송영수는 한국전쟁이 발발했던 천구백오십 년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조소과에 입학하였습니다. 그는 대학 재학 중이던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오십육 년까지 연속해서 국전에서 특선을 수상하는 등 비교적 이른 나이에 조각가로서의 재능을 드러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전반기 송영수의 작품은 당시 인체를 사실적으로 표현했던 한국 조각계의 일반적인 흐름에 따라 자매나 가족상과 같은 석고 인체 조각상들을 주로 제작하였습니다. 특히 인체는 송영수가 평생 다루었던 주요한 소재 중 하나로 초기에 그려진 드로잉들과 스케치북을 살펴보면 인체 구조의 조형성과 양감, 그리고 각 형태들의 유기적인 관계에 대한 탐구가 중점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론 당시 미술계에 새롭게 유입된 큐비즘, 즉 입체파의 영향 아래 송영수는 인체에 대한 세부적인 묘사를 생략하고 점차 기하학적으로 단순화시킨 형상들을 주로 그려나갔습니다. 당시 드로잉들에서 나타나듯이 송영수는 이 시기부터 조금씩 추상의 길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송영수는 천구백오십칠 년 제육 회 국전의 추천 작가가 되어 부재의 나무와 효라는 두 작품을 출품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조각의 꼭대기에 걸린 달의 형상이 암시하고 있듯이 새벽이라는 뜻을 지닌 작품 효입니다. 이 작품은 송영수의 최초의 용접 조각이자 당시 한국 조각의 새로운 경향을 보여준 대표 작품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의 주요 소재인 인체의 구조를 중심으로 나무와 새의 형상을 결합한 작품 효는 그의 이전 조각에서 두드러진 양감의 표현보다는 선과 선이 만나 유기적으로 형성된 공간의 조형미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후 송영수는 피카소나 곤잘레스가 시도했던 아상블라주 방식과 같이 철판 자투리를 모아 복잡하게 구성한 추상작품, 교차나 무제와 같은 작품을 제작하기도 하였는데요. 이 작품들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한국 화단에 널리 퍼진 앵포르멜 회화의 표현처럼 철의 표면의 거친 마티에르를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조각가 송영수의 종교적 신앙을 바탕으로 제작된 작품들이 전시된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조각가 송영수는 독실한 카톨릭 신자로서 기도, 성가족, 십자고상 등과 같이 그의 신실한 신앙심이 구현된 작품들을 다수 제작하기도 하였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 작품은 천구백육십칠 년 동판 용접으로 제작된 순교자라는 작품으로 제구 회 상파울루 비엔날레에도 출품되었던 작품입니다. 마치 뒤틀려버린 새의 다리와 같은 두 팔을 벌린 상부와 내부가 파헤쳐진 하부의 형상은 용접 조각의 직접적이면서도 촉감적인 표면 효과와 더불어 순교자의 처절한 고통을 극대화하여 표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재료로 반복하여 그려진 순교자의 형상들은 조각이 탄생되기까지 송영수 작가의 깊은 사유와 고뇌의 흔적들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전시되어 있는 십자가의 길 십사 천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열네 장면으로 압축시킨 드로잉 작품입니다. 송영수는 일제강점기를 비롯하여 육이오 전쟁을 겪은 세대였습니다. 이러한 전쟁의 참혹함과 공포, 갈등과 폭력 등 그가 직접 겪었던 처절하고 비극적인 감정들은 핵의 공포와 같은 작품을 통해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 유실된 작품 핵의 공포 외에도 핵이 분열하는 형상과 포탄 형태의 받침대로 이루어진 작품 오십구 다시 이 또한 같은 맥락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앞서 보았던 순교자, 핵의 공포와 같이 죽음과 고통, 전쟁과 갈등 같은 비극적인 정서는 처절하게 절규하는 새의 형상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 새는 천구백육십구 년 제작된 작품으로 앙상한 뼈대만 남은 날개와 몸의 형태, 또 부러진 목과 날카로운 부리 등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자코메티의 작품을 연상시키는 듯한 이 작품은 전후 사회의 실존주의적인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존재와 삶에 대한 고뇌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송영수의 작품 핵의 공포에서 보이는 핵분열의 형상들은 그의 작품에서 자주 등장하는 소재입니다. 그러나 지금 보시는 추상조각 영광을 비롯하여 육군 사관학교나 공군 사관학교에 세워진 공공조형물들과 같이 핵분열의 형상들은 찬란하게 빛나는 해나 별과 같은 형상으로 바뀌어 이전의 비극적인 정서보다는 생의 기쁨과 희망 같은 의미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송영수의 작품 세계는 죽음과 고통, 좌절과 같은 비극적인 요소들과 희망적이고 초월적인 요소들이 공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이 전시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 전시 제목은 상념의 공간 조각가의 스케치북인데요. 이 층 전시실에 들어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송영수 작가가 늘 지니고 다녔던 메모장을 포함하여 다양한 종류의 스케치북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스케치북들 사이로 추상적인 형상과 인체, 공공조형물 등을 그린 스케치들이 간간이 펼쳐져 있는데요. 현존하는 백여 권의 스케치북들은 작가의 작품 세계를 보다 심층적으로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연구 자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작품 새와 같이 송영수의 작품에서 보이는 죽음, 갈등과 같은 비극적인 정서는 새를 소재로 한 다른 작품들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작품 대립은 두 마리의 어린 새들이 또 다른 존재에게 맞서서 투쟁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형상화하였습니다. 그리고 테라코타의 거친 표면의 질감을 살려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새의 모습을 표현한 작품 새 역시 비극적인 정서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송영수 작가가 천구백육십 년대 말 서울대 미대에 설치된 도자용 가마를 이용하여 제작하기 시작한 테라코타 작품은 흙이라는 재료를 통해 표면 질감의 효과나 근원적인 형태를 탐구하고자 했던 작가의 실험 정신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스테인레스를 자르고 두들겨서 용접한 작품 토템은 천구백칠십 년 송영수가 타계하던 해에 제작된 마지막 조각 작품입니다. 그가 직접 지은 작품명과 함께 둥근 고리 형태로 제작된 이 작품은 마치 영원히 순환하는 생명과 근원의 세계를 상징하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부터 다양한 목적의 공공조형물 제작이 성황을 이루기 시작하였는데요. 당시 한국 대표 조각가로 활동하던 송영수는 천구백육십육 년 발족한 애국선열 조상건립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참여하며 사명대사, 원효대사 등의 초상 조각을 제작하였고, 이외에도 육군, 공군 사관학교와 종교시설에 설치된 조형물 등을 다수 제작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형은 그가 제작한 마지막 공공조형물인 추풍령 경부고속도로 준공기념탑입니다. 이 조형물을 설계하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정을 쏟아부었던 조각가 송영수. 그는 기념탑의 시공을 앞둔 채 너무 과로한 나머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사후 유족과 제자인 조각가들이 그의 설계도를 따라 세운 추풍령 경부고속도로 준공기념탑은 지금도 경북 김천 추풍령 휴게소 공원에 남아 조각가 송영수의 위상을 당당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송영수 오십 주기 특별전 상념의 공간, 조각가의 스케치북 전시 관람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감상해본 조각가 송영수의 작품 세계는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기회에 또 새로운 전시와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내가 이 양반의 조각을 잘 보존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너무너무 나는 존경했거든요. 예술가로서의 송 선생을 정말 순수하고 오로지 조각 그리고 그냥 가정, 그 가정적이고 참 항상 정말 그 가정에서 정말 항상 기쁘게 살도록 그렇게 항상 고맙대요, 나보고.